말씀은 정의와 공의를 흐르게하라, 그런 제목인데 아모스 선지자가 선포한 말씀이죠. 아모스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네 노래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그래서 정의와 공의를 물처럼 강처럼 흐르게 하라. 이런 말씀을 해주시고 있어요. 내 노래를 그쳐라. 여기서 노래는 이제 모든 흥이 겨우면 사람들이 노래를 부르죠. 또 찬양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 또 악기를 연주하는 그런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않을 거다. 왜 하나님이 이렇게 분노하신 것처럼 말씀을 하실까? 아모스 선지자는 북이스라엘 선지자였어요. 아, 특별히 칠백육십칠 년, 비씨 칠백육십칠 년에서 칠백오십오 년 이 기간 동안 선지자로서 활동을 했던 선지자입니다. 북이스라엘에게 하나님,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매우 책망을 하시죠. 그렇게 된 이유가 있어요. 원래 사사시대가 끝나고 왕을 세워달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왕을 세우면 너희들이 굉장히 고통스러울 거다. 그 왕들이 너희들을 다스릴 것이고 너희 자녀들을 군대로 이끌어 갈 것이고 너희들에게 세금을 거두어 힘들어질 거다. 그랬어도 왕을 세워달라고 부르짖어서 하나님이 그 중에 괜찮은 사람으로 보인 사울을 왕으로 세웠죠. 사울이 처음에는 겸손하게 했지만 나중에는 악신이 들리고 또 온전치 못해서 결국 사울은 비운의 왕으로 전사자가 되고 말았죠. 그래서 하나님이 세워주신 왕이 다윗이에요. 다윗이 왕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잘 다스렸습니다. 사십 년 동안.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또 하나님도 그렇고 오실 메시아의 그런 표상으로서 다윗을 세워주셨어요.
어, 다윗 왕이 이제 왕의 임무를 마치고 아들 솔로몬에게 왕위를 넘겨줘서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또 궁전도 짓고 아버지가 잘 갖고 오는 나라를 이제 아름답게 했죠. 그러나 솔로몬은 그 마지막에 가서 백성들을 통합하지를 못했어요. 자기에게 자기 의견을 잘 들어주는 사람만 데리고 일을 합니다. 그리고 원로들을 무시해요. 그래서 결국 솔로몬의, 솔로몬이 아들한테 왕위를 물려줬을 때 나라가 분단이 되고 말아요. 이제 솔로몬의 그 재상이었던 이제 여로보암이 망명을 갔다가 솔로몬이 이제 왕을 그만두니까 돌아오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을 세워서 열 지파가 여로보암을 따라갑니다. 그리고 르호보암은 베냐민 지파와 유다 지파만 남게 되는 거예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해서 두 지파가 이제 다윗의 신앙을 이어받은 나라가 됐어요. 그 나라가 남유다 왕국입니다. 남유다 왕국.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열 지파가 모여서 여로보암을 왕으로 옹립하고 나라를 세우죠. 자, 그렇게 되니까 이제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신앙생활에 문제가 생겼어요. 아, 다윗 왕과 솔로몬 시대에 예루살렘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던 어, 열두 지파의 사람들이 열 지파가 이제 나라가 다른 나라가 돼버리니까 어, 여로보암 왕이 아, 이거 안 되겠다. 나라는 바뀌었는데 예배는 드리러 예루살렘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가게 하는 거죠. 이렇게 칙령을 내려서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 드리지 마라 하고서 우리도 예배 드릴 곳이 있다. 그리고 베델에다가 예배 처소를 만들어요. 베델, 길갈, 뭐 세겜 이런 데다가 만들어요. 자, 그런 지금 베델이나 세겜이나 길갈은 족장 시대에 족장들이 신앙 고백이 있었던 곳들이에요. 예, 그런데 이제 거기다가 이 여로보암 왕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단을 만들었다면 큰 문제가 없을 텐데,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단은 예루살렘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다른 단을 쌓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세라, 뭐 바알 이런 것이 이제 종합이 된, 그러니까 믹셔가 된 이상한 또 다른 정치적인 종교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을 아모스를 보내서 경고하는 겁니다. 베델에는 금송아지를 세워놨어요. 이게 사람들이 와서 미친 듯이 거기 와서 제사를 지내고 그렇게 합니다. 이제 여호와 하나님을 점점 잃어버리고 왕이 주도해서 만드는 그런 이제 성소에 가가지고 신앙을, 이상한 신앙을 갖게 되는 거죠. 길갈에서는 누룩이 들어가 있는 빵을 만들어서 하나님께 바칩니다. 아, 누룩을 절대로 사용해서는 안 되는 거죠. 절기 예배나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는 누룩을 제거해야 돼요. 누룩은 죄를 상징하기 때문에 누룩을 같이 쓰면 안 되는데 북이스라엘 제사에서는 누룩을 써가지고 맛있는 빵을 만들어서 했다. 그러니까 성경과 전혀 다른 그런 이제 신앙생활을 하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절기는 모든 절기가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구원의 역사를 기념하는 게 절기입니다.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은 그런 절기를 따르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따르면 남유다랑 똑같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왕의 기념일 뭐 이런 날을 절기로 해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예, 마치 북한과 비슷하죠. 북한은 태양절이 있어요. 뭐 무슨 절이 있는데 다 김일성 생일날 뭐 이런, 이런 것들이 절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휴일로 막 제정해가지고 북한 사람들은 김일성 태어난 날은 다 놀아요. 그리고 빨, 달력에 빨간 글씨야. 아, 그러니까 어, 그게 정상적이지 않는 거죠. 그, 그 나라만 있는 거지. 아, 자, 자, 이런 일들이 북이스라엘에 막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해요? 너희들의 찬양을 내가 안 받는다. 너희들의 노랫소리, 너희들의 비파소리를 다 멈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북이스라엘이 의인을 학대합니다. 의인은 누구예요? 믿음의 사람이에요. 아, 이건 아니지. 우리가 예루살렘에서 예배한 게 진짜야. 이런 사람들을 학대하는 거예요. 의인들을 학대하고 또 뇌물을 주는 사람을 선, 이제 선대하죠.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 왕들이 점점점 하나님을 잃어버리면서 타락해요. 뇌물 정치를 하는 거예요. 뇌물 정치.
그뿐만 아니죠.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했다고 쓰여 있어요. 또 어, 그래서 이제 아모스를 통해서 경고하는 게 너희들이 살려면 어, 선을 구해라. 너희들이 죽지 않고 살려면 선을 구해라. 그런데 타락한 사람들이 선을 구하나요? 안 하지. 그래서 결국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이 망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 아모스 선지자가 경고를 해요. 경고. 어, 정의와 공의를 마르지 않게 하라. 노래 부르지 말고 어, 뭐 음악을 연주하면서 즐기지 말고 그거 다 멈추고 정의를 어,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하라. 너희들에게는 지금 정의와 공의가 없다. 아, 그것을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질, 드리는 절기 다 엉터리다. 내가 그날을 예배하라고 한 적이 없다. 너희들이 드리는 번제, 소제, 화목제, 아, 이런 거 나는 받지 않겠다. 아, 그러면서 하나님이 정의를 세우라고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하시는 겁니다. 자, 그게 이제 아모스서예요. 아, 그래서 아모스서에 보면 북이스라엘에 대한 책망, 주변 국가에 대한 책망들이 나오죠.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를 정의의 선지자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정의와 공의를 외치기 때문에. 자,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 우리가 우리 중심이 하나님의 정의로움과 공의로움을 우리가 마음에 간직해야 돼요. 자, 말씀을 드렸죠. 내 개인의 정의, 내 개인의 공의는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와 일치해야 된다. 그런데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와 내가 생각하는 공의와 정의와 일치하지 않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 개개인은 자기에게 유리하면 유리한 게 정의입니다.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 크리스찬들이 자시, 자신에게 유리하고 다른 사람에게 불리한 걸 정의라고 고집하면 세상 사람들이 너나 나나 다를 게 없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세상 사람도 다 자기에게 이익이 되는 거를 어, 정의롭, 정의롭다고 하죠. 어, 우리나라가 지금 내로남불, 나는 괜찮아, 근데 너는 하면 안 돼.
아, 이게 우리나라에 지금 어, 퍼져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게 이제 내가 생각할 때는 이게 맞는 거예요. 너희들은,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거는 틀린 거야. 서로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싸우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개인 주관적 정의는 어, 공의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어, 그러면 뭐가 공의냐? 하나님 말씀이 공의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그래서 기준이 돼야 돼. 그런데 자, 개인 정의를 부르짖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을 안 받아들입니다. 왜? 너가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공의가 틀렸다고 하니까 싫어해요. 아, 그래서 어, 요즘 세계가 어, 이제 종교 생활을 어느 시대보다도 안 합니다. 지금 기독교뿐만 아니라 불교, 뭐 다른 종교도 종교 생활 안 해요, 사람들이. 그냥 나는 아무것도 안 무종교로 살겠다. 그게 자유다. 이러고 살죠. 이제 먹을, 살만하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세상이. 세상이 어려워지면은 진짜 신을 찾아 나섭니다. 아, 근데 어쨌든 우리 기독교를, 기독교의 진리가 공의와 정의인 거는 하나님이 공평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모든 인간이 구원받기를 원하시잖아요. 아, 그러나 다른 종교나 또는 인간은 내 뜻을 따르는 사람하고만 나는 친할 거야. 아, 다 그렇게 돼 있잖아. 나를 싫어하거나 나한테 뭐 따지고 덤비는 사람은 내가 용서할 수가 없어. 이건 정의가 아니, 공의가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에게 욕을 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내가 너를 끝까지 기다린다. 끝까지 너를 구원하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공의예요. 그러니까 그게 인류의 진리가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기독교 복음으로만 세상을 구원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다음 시편 백육 편을 보면은 누가 능히 여호와의 권능을 다 말하며 주께서 받으실 찬양을 다 선포할 거냐. 인간은 아, 온전하게 하나님의 권능을 다 말할 수 없고, 왜? 너무너무 크시기 때문에. 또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해도 어, 진정으로 하나님을 다 예배할 수 없다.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말씀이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다 실현하지 못할지도 몰라요. 우리 욕심, 탐심, 정욕을 완전하게 버리지 못하니까. 그러나 그때마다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의와 공의로 살아야지. 하나님 그렇게 못 사는 거 용서해 주세요. 이러면서 우리가 나가면 복 있는 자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자, 오늘도 정의와 공의, 내가 바른 것이 뭐냐, 또 공의, 나만 잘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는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